세금은 누구나 내지만 동시에 멀리하고 싶은 주제입니다. 낯설고 복잡한 용어와 까다로운 계산법, 이해하기 어려운 규정들 때문에 금세 포기하게 되곤 하죠. 그런데 이 어려운 세법을 쉽고 명확하게 풀어내 단기간에 이십육만 구독자를 모은 세무사가 있습니다. 국세청 재산세과에서 오랜 경험을 쌓은 바로 국세청 아는형 염지훈 세무사입니다. 염 세무사는 상속, 증여, 부동산 등 난이도 높은 주제를 영상으로 풀어내며 채널 개설 일 년 반 만에 수십만 구독자를 확보했는데요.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택스워치가 직접 만나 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해 염 세무사는 국세청 근무 당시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깨달음이 도전의 시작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초기에는 구독자 확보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쉬운 설명과 사례 중심의 콘텐츠를 통해 대중의 공감을 얻으며 성장했습니다. 특히 구독자들의 공감대를 형성한 콘텐츠, 아들, 딸에게 현금 주는 법은 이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큰 반응을 얻었습니다. 상속 증여 상담에서 기억에 남는 사례를 묻자 염 세무사는 사전 증여를 하지 않아 상속세 부담이 커진 사례를 들며 부동산 취득 시 자녀 명의로 증여세를 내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세금 절감 효과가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부동산과 상속 증여 세제의 변화에 대해서는 다주택자에 대한 세제 불이익이 계속될 것으로 전망하며 상속세와 증여세 공제금액 현실화와 세율 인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통해 서민들의 세금 부담을 줄이는 방향으로 세법 개정이 이루어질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세무조사 대응 방식에 대한 질문에는 세무사는 과세관청과 납세자 사이의 오해를 풀고 설득하는 중간자 역할을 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전산자료 기반 조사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전문성과 함께 대화 기술이 필수적이라며 실제로 조사관과의 대화를 연습하며 설득력을 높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염지훈 세무사는 유튜버로서 성공하려면 구독자의 눈높이에 맞춘 쉬운 설명과 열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또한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영상 제작 파트너와의 신뢰와 협업이 필수적이며 이를 통해 대중과 공감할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